제가 이거는 진짜 내돈내산이에요. 하도 광고를 많이 해서 한번 사봤어요. 유튜브 들어가면 이 광고를 그렇게 하더라고요. 필오프팩이라고 플라워라는 건데 이게 아우, auau인가? 뭐 처음 들어본데 아유아유 플라워 필 오프 팩이라고 해서 이게 부착하고 나서 떼어내는 필 이게 빼는 거고 모공 노폐물 효과적으로 해준대요. 그래서 한번 해보려고 샀고요. 한번 해봤어요. 그래서 한번 해본 거를 같이 보여주고 써본 것과 지금 또 이제 이렇게 해서 살짝 제가 새거하는 것처럼 했는데 사실은 써봤어요. 오픈해서 한번 써봤고 이게 지금 여러 번 써봐야 효과를 알 수 있는데 근데 제가 이걸 한 번 써봤잖아요. 지금 보니까 양이 되게 많이 줄었네. 이게 보면 백 밀리리터죠. 이거 한번 재봅시다. 백 밀리리터 타입 그람 이걸로 하는 거죠. 밀리리터 백이십일이네요. 충분히 많이 넣었단, 넣었단 얘기죠. 온스로 하면 아 어떻게 하는 거지? 하여튼 밀리리터로 하면 백 밀리리터인데 어쨌든 많이 들어있어요. 그럼 뭐 잘한 거죠. 잘 들어있는 거죠. 그래서 한번 오픈해서 써봤는데 이거의 그 필로, 필링으로서는 되게 좋아요. 제가 이렇게 써본 자국이 약간 있죠. 그래서 제가 이걸 이렇게 바르는데 이거 자세히 보시면 여기에도 보시겠지만 이렇게 노, 이게 침전물 같은 게 있어요. 근데 이게 여기 보면 이게 여기서 써 있는데 리얼 홍화 꽃잎이 있어가지고 여기에 그런 게 있어요. 여기 보면 직접 갈아 넣은 꽃잎 특성상 이런저런 꽃잎에 그게 있어요. 꽃잎이 이렇게 섞여 있을 수 있어서 요걸 흔들어서 쓰라는 얘기까지 있거든요. 여기 보시면 보이시나요? 여기 설명이 쫙 있는데 음, 그래서 요거를 쓸 때는 흔들어서 써라 라는 얘기도 있고 제가 흔들어서 볼게요. 근데 뭐 흔드는 건 크게 중요한 것 같지 않고 이렇게 가라앉으니까 제가 이렇게 세워놔가지고 그런데 나중에 이렇게 가, 이렇게 놓고 쓰시면 좋겠어요. 에이, 에이. 흔들었다고 치고 요 안에도 이제 좀 있으니까. 근데 이게 필링이 어떠냐면 이렇게 제가 짜볼게요. 여기다 이렇게 짰죠. 그리고 너무 많이 짰네요. 아, 너무 많이 짰네. 또, 또, 너무 많이 짰네요. 또 제가 이걸 또 언제 다 말리나. 그래서 어제 말린 거 사실은 보여드리려고 두려고 했는데 또 말리고 나서 또 그 두는 게 또 불편해가지고 요렇게 어쨌든 필링 젤을 발라요. 내가 지금 손에 발라서 이게 잘 안 보일 때도 있는데 여기 바를 때 침전물 같은 게 있어요. 근데 지금 보면 너무 침전물이 안 보이는데 요렇게 여기 안에 요렇게 보이는 것들 있죠. 여기도 요렇게. 그래서 그 침전물이 보여도 크게 이상한 건 아니에요. 그래서 요렇게 하고 있다가 몇 분 뒤 뭐 이런 건 안 나와 있어요. 그냥 이렇게 하고 있다가 이렇게 만져봤을 때 아직은 안 말랐죠. 그래서 꾸덕꾸덕 마르면 쭉 떼어내면 돼요. 제가 이걸 이렇게 놓고 마를 때까지 기다리기엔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 잠깐 요걸 하고 이렇게 하면 여기 이제 이렇게 보이시죠? 이렇게 꾸덕꾸덕 마르기 위해서는 좀 얇게 펴발라야 되죠. 그래서 이게 얼굴에 바를 때 제가 말씀을 드리면, 이걸 제가 얼굴에 발라봤는데 이 향이 되게 그 화한 향이 있어요. 그러니까 다 좋은데 눈이 약간 시린 느낌? 그 느낌이 있어서 조금 안타까운 거죠. 제가 처음 해봤는데. 그러니까 이제 필링 되고 다 되는 거 좋긴 한데 눈이 약간 시린 느낌. 그래서 눈을 감고 발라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. 그래서 그게 조금, 조금 지금 최대의 단점이지 않을까. 그것만 조금 개선하면 좋지 않을까 하는 거고, 여기 그림처럼 필 오프 하는 거거든요. 쭉, 쭉. 그래서 이제 그 각질 같은 것들 제거하기엔 필이 되게 좋아요. 이렇게 각질 제거 크림 바르는 것, 그 뭐죠? 마스크팩이 아니라 그 뭐지? 크림처럼 각질 제거할 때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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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스크럽 하는 거 있잖아요. 그것도 있는데 이렇게 해본 거는 전 처음이에요. 각질 제거로 필 오프 하는 거는. 근데 이제 해보려고요. 너무 길게 얘기할 것 같아. 잠시만요. 아, 제가 한참 말리고 지금 한 몇 분 정도 말리고 돌아왔어요. 말리고 돌아왔는데 이게 발라놓으면, 어, 여기 주름이 같죠? 얼굴에 발라놨을 때 움직이면 안 되고, 그래서 요걸 보면 이렇게 제가 지금 다 말렸는데 이게 여기 할 때 약간 얼굴에 열이 느껴지는 게 있어요. 화한 느낌? 지금 이게 바르고 말랐는데 이게 티가 안 나죠? 이걸 벗겨볼게요. 벗겨보는 게 아니라 벗겨보겠습니다. 표준어. 지금 제가 빨리 말리려고 좀 얇게 바르긴 했는데 이제 얼굴에 바르시고 이렇게 벗겨내실 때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벗겨내면 돼요. 조금 두껍게 바르시면 좋죠. 이게 얼굴에 약간 열감을 주는 게 있어요. 이걸, 이거는 발라봐야 느껴질 수 있는데 이렇게 해서 벗겨내는 거거든요. 가죽 그 껍질 벗겼듯이 이렇게 벗겨내면 돼요. 근데 확실히 각질은 제거될 것 같아요. 왜냐면 이게 여기에 딸려 나오니까. 지금 이제 조금 덜 말라서 벗기는데, 아, 징그럽다. 어쨌든 이게 벗겨내시면 되고, 이게 조금 더 두껍게 발라서 벗겨내면 훨씬 더 잘 벗겨져요. 근데 이게 하고 나면 이게 여기는 시원한데 여기 그 느낌이 되게 열감이 있는 것처럼 느껴지거든요. 그러니까 이걸 하고 나서 시원하게 팩을 얹어주면 훨씬 좋을 것 같아요. 그 뭐죠? 마스크팩, 뭐 에센스 이런 거나. 이렇게 보면 확실히 여기 색깔이 달라지는 거는 보여요. 보이세요? 아, 이거 뭐 비교가 안 되죠. 그래서 어쨌든 요게 색깔이 달라지는 게 느껴져서 이 필은 참 괜찮을 것 같고, 한 꾸준히 한번 해보려고 해요, 저도. 근데 제가 지금 이걸 조금 색깔에 색, 그러니까 뭐죠? 이렇게 이게 색, 에, 냄새에 좀 민감한데, 이 냄새가 조금 이게 눈에 조금 화한 느낌도 있고, 향이 약간 좀, 향은 아니죠. 이 눈에 화한 느낌 때문에 좀 그런 건데 그게 괜찮을지. 근데 이제 얼굴이 그 각질 제거나 이런 건 확실하게 되는 것 같아요. 그 광고에서 보여지듯이 정말 뭐 십사 일 뒤에 화이트 톤이 그렇게 다고 지저분한 게 없어지고 그럴지는 잘 모르겠는데, 어쨌든 괜찮아지는 것 같아요. 근데 약간 여기 열감이 느껴져서 조금 바로 차가운 걸로 해서 열감을 내려줘야 돼요. 왜냐면 얼굴이 열감 있으면 그거 아시죠? 기미 같은 거 올라오는 거. 그러니까 그렇지 않게 하기 위해선 이걸 하고 좀 차가운 팩을 뒀다가 팩을 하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. 음, 그런 정도의 팁. 그래서 이거 지금 플라워 필 오프 팩은 사실 이 필라, 플라워가 어떤 영향을 주는지 잘 모르겠고, 이 필 오프팩은 어떤 필을 해도 괜찮을 것 같겠는데 약간 지금 좀 울긋불긋해 보이긴 하는데 이게 제가 너무 세게 떼서 그런 걸 수도 있고, 음, 얼굴에 했을 때 괜찮았거든요. 그래서 좀 더 해보고 이것도 또 이상하면 제가 댓글로 얘기를 하거나 할게요. 근데 지금 현재로는 얼굴에는 괜찮을 것 같은 느낌? 어, 그러니까 샤워, 아니, 다 씻고 나서 화장 바르기 전에 한번 하고 벗겨내고 나서 각질 제거 필링 하고 나서 이제 뭘 바르거나 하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죠? 음. 그럼 한번 제가 해보고, 지금 바로 사라고는 제가 말씀 못 드리겠고, 한번 해보고 괜찮으면, 음, 다시 추천을 댓글로 하겠습니다. <laughs> 제목으로 하든 한번 써볼게요. 아이고, 써보겠습니다. 내돈내산이에요. 이건 얼마였더라? 가격은 만 얼마였던 것 같긴 해요. 음. 요새 광고 엄청 하니까 가격 찾기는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. 해볼게요.